그러면 우리 김수희, 우리 홍신보 선생님께서 작곡하신 이래도 되는 건가요? 네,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전주부터가 얼마나 좋은가요. 맞아요. 아, 저도 이 노래 네. 올려서 전주 했어요. 네. 그래도 되는 건가요? 무슨 말을 한 거예요? 못 들은 걸로 하고 싶어요. 안녕이라 한그말 우리 사 여줘야 하나요? 아무런 준비도 없이 이럴 수는 없는 거라고 이별의 장을 앞에 누워서 우린 마. I 셔버렸네이 o u are not. I hope you are not. I hope you are not. I h 요 p e you are n 님 t I hope y o 를 are n o 우리 사 이럴 수는 없는 거라고 이별의 잔을 앞에 놓고 웃고 우린 마셔버렸네 이별의 잔을 앞에 놓고 웃고 우린 마셔버렸네 박수, 우리, 네, 여러분. 어우, 네, 좋습니다. 잘하네요. 짝짝짝짝. 오늘 한 것도 제일 잘했어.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힘들, 힘들어, 정말 힘들었네. 20대, 30대에 아니, 이철 가수님도 잘 맞아요. 상품을 어. 많이 탔어, 이노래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아, 많이 불러주요 아, 그래. 오래간만에 진짜. 저 아. 선생님 때문에 이거 네. 노래 생각한 거지, 또 깜빡 잊고 있었어요. 아, 그러셨구나. 응. 이 노래 진짜 좋아요. 저도 아. 홍신부 아. 선생님께서 어. 아. 제이 아. 노래를 제가 권유해서 한번 해봤어요. 그래서 제가 칭찬 받았어요. 우리 홍신무선생님네 고독한 선생님, 여인도. 네, 맞아요. 선생님 나가셨나 봐. 왜 칭찬이 없으요 선생님이 때. 지금 식사하는 <laughs> 시간이실 거요 <laughs> 아, 지금 찔디 오셨잖아요. 찔디. 계속 듣고는 계세요. 아, 그래서 이래도 되는가요? 잘보 감사합니다. 지 호소력이 대단한데. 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 눈다안지 <눈물이> <laughs> <아침대로. 웃음> 인사드립니다. 아유, 우리 홍심할아버 감사해요. <laughs>